죄송합니다.
짠! 엄청 큰 삼치를 구워 먹을 거예요. 이렇게.
잘 먹겠습니다.
오빠 오랜만에 또 밥 먹어.
치즈 계란말이에 또?
아닌데. 대파.
아, 이거 흰자인가?
응? 치즈 어때요?
흰자인가 흰자? 각도 보소.
왜요?
<laughs> 잘 해놨다.
달지? 맛있다?
맛있어.
진짜 살이 엄청 통통해.
이렇게 큰 삼치 처음 봤어.
그래? 나도 어제 처음 봤어. 트레이더스나 코스트코가 약간 크게 팔잖아. 그래서 그런 것 같아.
생선도 크게 팔아, 거기는?
그러니까. 오빠 생선 이따만큼 먹어야 돼? 아직 이것도 많거든.
응?
짠, 여러분, 저는 저번에 익선동 가서 라미스콘 사왔는데 맛있어가지고 주문했어요. 이 치즈케이크 먹으려고요. 저녁으로. 치즈케이크 먹으려다가 이것도 크긴 한데 그건 더 커가지고 이거 먹으려고 밀크티 초코칩 스콘 먹을 거예요.
셋이? 뭐, 그 빨간 파이프 가는 거야?
어, 다른 사람들 아무 말도 없더라고.
짠.
짠.
오빠가 반응하라는 거였는데.
어, 짠. <laughs> 하고 있잖아.
짠. 김장김치.
다시 해봐, 다시.
김장김치.
맞아.
왜?
아까 김장김치 이랬어.
정말. 까다로우시네.
이것도 브이로그에 올려줘.
뭘?
방금 한 말.
웃기네.
한번 해봐. 진짜 맛있겠다.
맛있겠다.
<laughs>
없어, 없어. 내가 안 먹잖아.
아니, 이거 하나 이거 하나 먹으면 진짜 이합이네, 이합.
응.
맛있겠다. 음! 음!
음.
맛있다.
응.
되게 맛있게 드셔, 김치.
내가 좋아하는 겉절이.
오빠 원래 겉절이 잘 안 좋아하잖아.
응.
근데 그래도 간이 세서 좋아.
음.
김장하고 막간의 김치? 겉절이?
그거 진짜 거기서 먹는 게 맛있는데. 딱 담글 때.
음.
옆에서 하나씩 주워 먹는 거.
짠! 여러분, 저도 드디어 다이슨이 생겼습니다. 오늘 씻고 와서 한번 이걸로 머리 말려볼게요. 엄마 뭐 먹을 거야?
그거.
같은 곳을 바라보고 있을지도 모르겠다. 물론 인력감 칭찬으로 듣겠습니다.
트레이더스 대표는 향후 지속적인 연구개발과 투자를 약속.
그러면 브이로그나 한번 올려야 쓰겠다. 대표님. 서담 씨, 아니, 서 대표님 어떻게 해요?
해결했어요. 앙님, 용사님까지 다 출동해줬죠.
서두르자. 적어도 마지막 순간엔 내가 나로 남아있을 수 있게.